이공이사 도봉 등축제 화려한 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 마지막 공연을 화려하게 장식할 오늘 초대 가수 순서인데요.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들 모셨습니다. 어, 말이 필요 없는 텐션 형제 리틀싸이 황민우님과 감, 감성거인 황민호 형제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여러분 어떻게 공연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정말로 준비되셨나요? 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마지막 화려한 피날레 어, 공연이 준비된 만큼 많이 많이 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많은 환호로 함께 해주시면은 어, 공연이 계속해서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많이 환호해 주시고 한 가지 안내 말씀 당부 부탁드리는 것은 어, 객석 뒤쪽과 양옆에 서 계시는 분들은 조금씩 이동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내 요원과 통제 요원에 따라서 조금씩 이동해 주시고 어, 함께 해주시면 더 즐거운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멋진 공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마지막 공연, 우리 리틀싸이 황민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온다. 가슴이 아파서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돼, 병원에 가도 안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서울 소리 질러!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우입니다. 네, 아, 오늘 도봉 등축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신 우리 오원석 구청장님 혹시 어디에 계실까요? 가셨어요? 아니, 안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에 계셨지? 네, 어디선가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원래는 아, 원래는 이렇게 초대 가수를 다 안 보시고 먼저 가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오늘 끝까지 자리를 해주신다고 제가 분명히 대기실에서 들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어, 오원석 구청장님께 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 참, 참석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저희 형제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클럽 호주부 여러분들이 아주 잘 보이는데 우리 호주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가 어, 며칠 동안 정말 여기저기 행사를 다니면서 정말 어, 많이 힘들었는데 우리 호주부도 정말 우리랑 함께 어, 같이 다녀주셔서 너무나 고생이 많으시고 진짜 저희보다 훨씬 더 고생이 많으세요. 왜냐면 다른 팬클럽에서는 가수가 한 명이잖아요. 근데 우리 팬클럽에서는 가수가 두 명이란 말이죠. 저도 있고 민호도 있고. 근데 이제 같이 공연을 다니지만 이제 따로따로 공연을 다닐 때가 많아요. 저 혼자 또 민호 혼자. 그럴 때마다 우리 호주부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 주시는데 항상 제가 감사드린 거 아시죠? 네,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여기 시민 여러분들도 호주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어, 시간 되시면 우리 호주부에 많이 놀러 오셔서 저희 형제 많이 응원해주세요. 야, 그래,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곡으로는요, 제가 미스터 트로트 어, 마스터 예심 때 불렀었던 최백호 선생님의 영일만 친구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이여 일만 친구야.
다같이 소리 질러!
갈매기 나래 위에 씨를 쳐고 뛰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이여 일만 친구야. 이여 일만 친구야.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아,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여러분 앵콜입니까? 아니 아직 두 곡밖에 안 했는데 앵콜이 벌써 나와버리면 어떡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어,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활동을 여러 나라에서 활동을 해왔었는데 어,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제가 미국 엘에이 공연을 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엘에이 공연을 끝나고 무대 밑으로 내려갔는데 미국 보디가드 열 분이 제 옆에 딱 붙어서 호텔 문 앞까지 데려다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는 제가 어렸잖아요. 근데 호텔 방 안에서 야, 나 좀 떴는데 이랬는데 요즘에는 내 동생이 나타나가지고 <laughs> 정말 네, 걔도 요즘에 조금 잘 나가더라고요. 네, 그런데 오늘 여기 서울 도봉 등 축제에서 공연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그 계단 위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계단 위에만 소리 질러! 자, 일 층도 질 수 없다. 일 층만 소리 질러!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음 곡으로는 제 노래를 한 곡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약 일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한 노래입니다. 제목은 바로 오빠, 오빠이고요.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날 불러봐 오빠.
도봉 소리 질러!
너 뭐라고 했어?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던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오빠 이름이 뭐예요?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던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다같이 소리 질러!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낮에는 따사롭게 안아주는 남자, 커피 한 잔을 화끈하게 사다 주는 남자. 더 이상은 리틀이 아닌 남자 날 당장 불러 오빠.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오늘 밤엔 너만 너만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이름이 뭐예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 여러분 저 물 한 모금만 다시 먹어도 될까요? 옛날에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요. 아, 여러분 제 노래 오빠 어떠셨나요? 괜찮았어요? 네, 오빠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제가 곧 또 신곡이 나옵니다. 곧 나올 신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앵콜! 또 앵콜이에요? 여러분들이 앵콜을 안 하셔도 계약된 노래가 한 곡 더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이어서 어, 들려드릴 노래는요, 제가 바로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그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의 조회수가 지금 오십억을 넘었습니다. 네, 그래서요, 제가 오늘 여기 도봉 등축제에 메들리를 또 갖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어, 자리에 착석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엉덩이가 지금쯤이면은 무거우실 것 같은데 한번 일어나셔서 흔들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일어나실 분들은 일어나시고 앉을, 앉을 계신 분들은 앉아주세요. 자, 지금 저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거기 뛸 준비 됐습니까? 뮤직 스타트!
서울 지금부터 뛰어! 모두의 축제 서로 평가는 시한부 숙제 소리 못 지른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비글비글 가까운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든 게 커져 커져 아름다운 종목이 왼쪽만 소리 질러! 봐봐 인생 사랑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 오른쪽 소리 질러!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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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챔피언. 자, 춤 들어갑니다. 소리 질러! 서울 소리 질러! 뛸 준비 됐습니까? 뛰어! 그리고 뛰어! 남의 덩이 더 크고 남의 여자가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계속 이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 외쳐 미치고 뛰고 같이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 내 대체 누구신데 신경 꺼 잊어 그리고 나서 뛰어 백팔십 도 그러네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비싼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자자 갑시다. 가자. 소리 질러. 서울 뛰어! 세상에 나를 속이고 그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one, two, three, go! 자, 오른쪽!
그대로 다시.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서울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자, 갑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왼쪽, 오른쪽, 같이 소리 질러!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다시 안전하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습니까? 아, 네. 아, 제가 아, 자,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 집중. 자, 집중. 자, 여러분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알아요. 제 동생이 여기 있다는 거 알아요. 소개할 거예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아, 제가 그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소개를 한번 해볼 텐데요. 미스터 트로트 최고의 화제성과 최고의 조회수 일 등을 기록한, 그리고 요즘에 전국으로 방송과 공연 종횡무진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민호야라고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민호야!